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565번째 시간으로 길 건물 꿈 해몽 18탄 네온사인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온사인이라는 것은 밤에 반짝이는 그 불빛이 아주 현란하게, 아주 불빛이 특히 비가 오는 날 있죠. 비가 부슬비가 이렇게 부슬부슬 봄비가 내릴 때 네온사인이 보면 굉장히 찬란하게 비칩니다. 일반적으로 비추는 것이 아니고 불빛이 완전히 어떤 무슨 그 실같이 금색 실을 온천지 풀어놓은 같이 보이죠. 왜 그냥 이 불빛이 그 습기를 수분을 만나게 되면 굉장히 현란하게 비춥니다. 그래서 우리가 햇빛이 공중에서 내려올 때는 공중은 햇빛은 뜨겁고 그 다음에 공중은 차기 때문에 이것이 완전히 그 분해되고 녹죠. 녹기 때문에 이것을 완전히 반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물이 났을 때 눈물을 흘리는 상태에서 불빛을 보게 되면 아주 신라 금실이 완전히 온천이 다 보이죠. 이 마찬가지로 우리는 빛이라는 것은 얼른 보기에는 그냥 온다 싶어도 공기들이 쪼개져 가지고 완전히 그것을 타고 오기 때문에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든지 이렇게 보이지만 이것은 굉장히 금실이 온천지 다 보이죠. 뭐 크리스마스 장식해놓은 같이 요란하다 이겁니다. 꿈속에서 네온사인을 보면 어떻습니까? 네온사인을 알록달록 하면서 완전히 어떻게 보면 광고판이죠. 잘 못 나간 사람, 그러니까 잘 자기가 그 어떤 사업으로서 안 좋다든지 아니면 가정 형편이 비난하다든지 아주 절망적이고 그런 사람들이 네온사인은 불빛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아주 그런 가운데서도 자기 네온사인을 보면 아주 아름답고 이쁘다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자기가 앞으로 빛이 나죠. 자기의 광고가 나오는 겁니다. 어둡고 어려웠던 시기가 지나가면서 자기가 불빛처럼 전부 다 비추는 겁니다. 네온사인이 없는 데는 무슨 건물인지 이렇게 우리가 무관심하게 지나가는데 네온사인이 있는 데는 이렇게 한번 보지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중심으로, 안 그러면 자기를 이렇게 집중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온사인 꿈은 우리는 자기가 나타나지 않은 사람 이제는 광고같이 나타난다. 빛이 나타난다. 그래서 아주 현란하다. 특히 네온사인은 시골에는 주로 없죠. 그래서 도시에 가면 갈수록 우리가 완전히 빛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아주 현란하게 비추면서 광고가 아주 요란스럽죠. 특히 서울에 가면 명동이라든지 무슨 종로 같은 데 가면 네온사인이 굉장하죠. 미국 같은데 뉴욕이라든지 이렇게 마천루가 있는, 그러니까 높은 빌딩이 있는 곳에는 여기에는 중간중간 상업 광고가 네온사인이 굉장히 아주 어떤 현란하게 이렇게 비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온사인이 비추고 내가 그것이 아름답다고 느끼는 사람은 자기가 미래가 굉장히 찬란하게 빛나고, 만약에 이것을 슬픔의 눈으로 바라보죠.
아주 복잡하다, 골아프다 이렇게 보는 사람은 자기의 심정에 굉장히 스트레스가 쌓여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스트레스가 쌓여 있는 사람 네온사인을 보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러면 네온사인을 없애면 되죠. 그래서 자기가 조금은 광고가 있는 것을 막는다는 것은 현실적으로는 자기가 밖에 어떤 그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 있죠. 여기 가나 저기 가나 자기 간판을 걸고 자기 어떤 명함, 직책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뭐 10개, 20개까지 있는 뭐 종친회 회장, 동문회 회장 뭐 이런 사람 많죠. 그런 사람들 어떻게 보면 실속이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모든 것도 이렇게 빛깔만 요란하게 하지만 계륵같이 닭갈비같이 우리는 먹을 것이 없고 그런 것보다는 옳은 활동하는 사람 있죠. 뭐 휴일 같은데 무슨 고아원에 간다, 안 그러면 양로원에 간다 이렇게 하고 남이 알아주지 않는 곳, 그것이 숨은 네온사인이 아닌가 모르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그 장식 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